아, 짜증나! 진짜로! 이렇게까지 억까를 당한다고? 저리 가로? 마비? 정방석화 가죠? 어! 아! 운영자님! 이거 이상해요.
리제 리제야 서버 재부팅한대.
뭐! 안 돼!
그럼 이제 그만이 리제
안 돼! 안 돼! 아. 씁쓸하군요. 넘어가요.
난다는 게 뭔지 알까?
先輩, 나 긴타마 잡았어.
지금
보여줄게. 와라, 아따시노 긴타마! 빠챙! 어떤데? 어, 안 보이네? 미안. 나 혼자 보고 있었어. 다시 진짜 보여줌. 나와라, 긴타마!
시간 제가 보증.
빠챙! 어떤데, 어떤데? 내 긴타마. 어떤데? 황금알, 황금뽕알!
억까의 충격이.
3인분. 3인분인데 <laughs> 한 명은 좀 하자가 있네요. 어쨌든 뭐 이 정도? 오, 개 많아! 잠깐만. 이 중에서 한 마리쯤은 응애가 있지 않을까? 몇 렙이야? 24. 봐봐. 야! 나이스! 바로 퀵볼! 가자! 나이스! 드디어! 드디어! 젠장! 젠장! 가보자고! 아, 뭘 무거워해요. 안 무겁구만, 지금 하나도. 아, 나 진짜. <laughs> 어, 뭐야, 이거? 이게 뭐지? 헛! 헛, 에임 잘 잡아! 에임 잘 잡아! 안 돼! 안 돼! 아니, 에임 잘 잡으면은 살 수 있을 줄 알았지. 해무기. 해무기 필요 없어. 이미 가지고 있기 때문에. <laughs> 딸꾹질이 나요. 어떡해. 왜? 딸꾹질 난다. 다. 가자. 아, 딸꾹질. 아, 왜 안 멈추지? 멈출 때 됐지 않나? 멈출 때 됐지 않나? <laughs> 멈춰!
양쪽 귀를 손가락으로 막고 30초간 숨을 참아보래요.
아,
숨을 5분간 참으면 된대.
죽어! 그럼.
저 귀여운 거 잡았어요.
뭐야? 오! 오! 오, 뭐야? 제 것도 보여드릴게요. 짠! 어때요? 어떤데? 이 작은 거 3개. 여기다가 이렇게 딱 있으면?
리제 약간 특이 취향이네.
특이 취향. 저거 얼마나 귀한 건데. 저 1호치인데.
약간, 약간 취향이 좀 유니크하시네.
돌리는 거 아니죠? 뭔가 이거, 아, 괜찮아요 하면서 돌리는 거
아니요, 아니요.
우리
같은데.
아니요, 다 좋은데요?
리제는 특이 취향이 맞습니다.
푸딘의 닥트리오의, 네.
네, 점점점이 느껴지는 건 나뿐인가?
아, 아니에요.
네.
좋네.
아니, 왜 이렇게 반응이 떨떠름하시지? 같은 대머리여서 그런가?
네?
아? 아니요.
저 머리카락 있어요, 죄송한데.
<laughs> 아, 있어요? 이거 모자예요, 그러면?
네, 벗어볼까요?
벗어보세요. 말이 좀 이상한데? 벗어보라는 게?
뭐?
<laughs> 제가 지켜드릴게요, 펭귄님.
오케이, 오케이.
꼭 좋아하는 분이 있을 때만 그 앞에서 이렇게 벗으시도록. 네.
<laughs> 네?
넘어간다세.
다즈비님이다.
친구가 되려면 관찰이 먼저라잖아. 멀리서 지켜보자. 크.
좋은 생각인데? 스토킹을 하고 그리고 그 사람에 대해서 좀 알아본 다음에 말을 거는 거야. こんなのはいじゃない.
어머나!
<laughs> 안녕하세요. 다즈비님이다. 아이돌이다! 다즈비님, 저 콘서트장 가서 제 목소리 들으셨나요?
아.
콘서트장에서 다즈비님 귀엽다고 소리 지르고 왔었는데.
무서워.
아, 죄송해요. 알겠어요. 그럼 제가 제 거 보여드릴게요.
네.
한 개. 나와라!
<gasps> <laughs> 목소리 왜 이래요?
왜 이러냐뇨! <laughs> 다즈비님.
뭐라는 거예요? 왜 다시 볼에 넣으셨어요?
저희 애들이 너무 수치스러워하는 것 같아서.
<laughs> 아니 너무 귀여워 가지고 웃음이 나왔어요.
진짜죠?
근데 진짜 크기 엄청 큰데요?
헤헤.
리제
그쵸? 아니, 어? 에?
네?
뭐라고요?
크기가 엄청 큰데요?
아니, 난 쓰레기다. 난 쓰레기다.
예?
난 쓰레기야!
<laughs>
<laughs> 도망갔어. 도망갔어. 친구가 삭제되었습니다.
이거 친구 하나 사귀기도 힘들군.
<laughs> 미안해! 내가 친구 사귀어본 적이 없어서 그런다.
넘어가요.
베어가르기. 나이스! 오, 설마! 설마! 이거 킹의 모습이! 오냐! 오! 오! 커져! 가냐! 와! 와! 대박! 야, 그 긴 거다! 이게 진짜 긴 거지. 아, 키우길 잘했는데? 와, 대박! 멋있어! 아하이! 야, 물에서 나처럼 이렇게 간지나는 걸 타고 다니는 사람 없을 거야. 허, 있겠네! 갸라도스. 물기? 아, 데미지 개약한데? 원투 박치기. 아, 데미지 개고려. 오케이. 염동력. 하면은 후딘이 더 세긴 하네. 근데 라프라스는 뭐야! 아니 왜 회복해? 저 얍삽한 쉐. 염동력 또 회복하면 죽여버리겠어. 야! 어느 세월에 죽여 저거. 몬스터볼을! 잡냐? 잡겠지? 아!
빡치게 하지 마. 빡치게 하지 마, 마. 아! 하이퍼볼. 하이퍼볼은 잡히겠지. 나올 생각하지 마. 나오면 죽여버리겠어. 염동력. 아, 죽였다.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럴 수 없어.
넘어간다세.
쟨 뭐지? 어, 맞아요. PA, 남봉. 어, 뭐야? 어, 깜짝이야. 아, 와, 뭐야? 어, 롱스톤이다. 와!
안녕하세요, 리제님.
안녕하세요.
길을 가던 앵무새가 이제 말을 전해줘가지고 저도 있나 하고 찾아봤는데 있더라고요.
네. 아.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제보를 드렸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어, 대박.
리제님!
네.
노래 너무 잘 듣고 있습니다.
아,
오늘 노래 방송도 기대하겠습니다.
내일 하긴 하는데.
내일 그 노래 방송 몇 시에 하세요?
아, <laughs> 내일 5시에 합니다.
여러분들 내일 휴방하겠습니다.
에? 맞나?
그러면 스폰으로 가실까요?
네.
이거 아무거나 하나 올려주실래요?
그러면은 저도 선물 드릴게요. 근데 이거 진짜 귀한 거, 이거 이로치예요, 이거.
이렇지요? 네.
네, 진짜 귀한 거니까 아껴주세요.
제가 그걸로 다른 스텔라이브 멤버들 다 패고 오겠습니다. 100레벨 찍어서.
<laughs> 아, 이거 괜찮은 거 맞아?
오! 아니 이거 무슨 금화같이 생겼는데?
아, 그럼요. 이거 그 말이에요, 그 말. <gasps> 대박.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저도.
진짜 감사합니다. 와, 나 롱스톤 생겼어!
리제님 혹시나 또 찾는 포켓몬 있으면 같이 찾아드릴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야미 야미.
아, 근데 롱스톤 그러면 혼자 발견했어도 못 잡았겠다. 너무 감사하네. 그래도 나의 소중한 걸 줬으니까. 그 말 내 거 아니라고? 어, 나한테 있었으면 내 거지. 나한테 있었는데 뿡댕이 거라고요?
그 저 뿡댕인데 혹시 그 아저씨 건가요?
<laughs> 한번 확인해봐. 좀 아래쪽이 허하진 않은지.
확인해봤는데 여탕 들어가도 무지.
야, 그건 범죄지. 야, 마. 들어가고 후기 좀. 궁금하긴 한데 후기 좀.